주제는 은혜를 깨닫고 믿음으로 살아가자. 그러니까 은혜란 것을 보면은 이 요한복음 일 장에 나와요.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다. 은혜는 하나님께 있거든요. 하나님께 있는데 그 은혜를 갖다가 으로 말하면 아가페 사랑이라고 하는데, 아가페는 뭐냐? 그저 공짜로 주는 사랑. 우리의 노력이 아닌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그 구원, 축복 다 포함되는 거죠. 그러니까 또 은혜로 통해서 내가 변화되는 것이지 아무리 내 노력을 애쓴다고 변화되지 않는다는 거죠. 구약에 보면은 이렇게 뭐 믿음보다도 행위로 살아라, 말씀 행위로 살아라 그런 나오는데, 우리는 이 쉽게 말해서 우리는 능력으로 행, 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가 오셨느냐? 은혜 대신 성령 오셨다는 것이죠. 그 성령을 의지해야 돼요. 첫째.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아요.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지 우리의 노력으로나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이죠. 절대적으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볼까요? 시작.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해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아멘. 여기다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은혜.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은혜, 우리 죄를 갚아주신 은혜, 그 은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걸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우리가 그냥 구원받지 못해요. 성령이 내 안에 은혜를 가지고 오셔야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고 예수를 신하게 되고 또 구원 얻게 되는 또 순서가 됩니다. 성령이 아무리 십자가에 통해서 다 일어났다 할지라도 성령이 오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이루시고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사시다가 다시 하늘에 승천하셔서 부활, 부활 후 오십 일째 되는 날 성령 오신 거예요. 성령 그날에, 그날에 나오죠. 요한복음은 그날에. 그 역사가 사도행전 이 장 일 장 역사, 일 장에서 역사죠. 그날에 아버지가 우리 안에, 우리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내 안에 와야지 우리가 아버지 안에, 그 다음에 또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우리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홀로가 아니에요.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고아가 아니에요. 주님 함께 사는 사람이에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 함께 계신다고 그래요. 또 보면 이 장 구 절 행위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로 행위로, 행위로 한 것은 자랑할 값어치가 하나도 있다 없다? 하나도 없다. 아, 누구를 어떻게 어떻게 도와줬습니다. 누구를 이렇게 섬겼습니다. 내가 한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성령이 그렇게 하게, 하게 하신 거예요. 아, 또 어떤 걸, 아, 아, 누구를 많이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네가 기도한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성령이 기도를 하신 거죠. 우리는 그냥 도구예요. 도구, 도구. 이 말하면. 그걸 우리 알고 어, 믿음 생활을 해야 좀 믿습니다. 모든 은혜는 은혜로 된다는 은혜로. 구원도 은혜, 우리 변화도 은혜로, 성령도 은혜로 되는 거 다 은혜로 돼요. 오늘도 이 본문의 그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 같이 볼까요? 시작. 우리가 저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이것도 보면은 이제 사도 음, 바울이 이제 증거하는 말씀인데, 사도 바울도 이제 다메섹 상에서 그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거기서 핍박한 예수를 핍박했는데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 구원은 자기 노력이 아닌 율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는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걸로 끝나지 않고 구원, 아, 어떻게 구원받은가? 아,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곳에 나도 그곳에 가서 못 박혔다. 나도 거기에 죽었다. 그리하여 삼 일 만에 예수와 함께 부활했다. 근데 그때 현장은 우리가 없었지만 그것까지 깊이 사도 바울은 깨닫고 십자가 도를 계속 전하는 거예요. 십자가 도를 전하는 거예요. 온통 이 사도 바울의 보면은 서신들 보면은 십자가 도가 밑바닥에 다 깔려 있어요. 십자가 도. 그걸 통해서만이 구원받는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깨달았기 때문에 계속 십자가 복음을 계속 강조하고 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것을 깨닫고 믿어라. 사랑하는 여러분, 좀 옆에 사람 너는 그렇게밖에 못하냐? 너는 그렇게밖에 못하냐? 그러면 웃으시오. 비웃죠? 그러지 않아요? 비웃잖아, 자꾸. 나무 형 보자. 아니, 우리 능력으로 변화 안 된다니까요. 우리 힘으로 안 바꿔진다니까. 그러면 상대방 모습 보고 계속 찔릴 거예요? 욕할 거예요? 흉볼 거예요? 아, 우리 능력으로 변화가 안 되는데, 우리가 변화되고 싶은데 변화가 안 되면 어떻게 해? 우리 힘으로 안 되는데 <laughs> 애써도 안 되고 기도해도 안 나오고 변화가 안 되고 가르쳐도 안 돼. 우리는 우리는 성령 사람이거든. 우리는 동물이 아니고 동물이 아니고 우리는 영을 가졌거든. 하나님 영을 가졌다고요. 그래서 성령이 오신 거예요. 은혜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우리를 변화시켜 주려고 오신 거예요. 부활생명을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모셔야 돼요. 그분, 그분한테 고백해야 돼요. 주님, 내가 아무리 애써봤는데 안 되대요. 내가 아무리 <laughs> 기도해보고 애썼는데 안 되대요. 아무리 내가 말씀을 보고 묵상해도 변화가 안 되대요. 주님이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나의 노력은 제로다. 아무것도 아니다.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보시기에 저와 여러분들은 완전 타락하고 완전 배불리 없는 인간이고 완전 쓸모없는 인간이에요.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저 사람들을 아버지의 은혜로 구원시킨 거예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 그, 그게 모든 다 은혜를 다 성취를 하더라도 성령 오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이. 성령이. 또 이 교회 담임 목사가 성령이 돼야 되고, 우리 삶의 가장도 성령이 돼야 되고, 모든 사람도 성령이 돼야 된다니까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살다 보면 계속 이렇게 이제 나름대로 계속 죄를 좋아하고 사랑하다가도 문제가 터질 때 아차! 이러면 또 안 되겠구나. 그러면서 정신 바짝 차리다 있거든요. 바짝 차리고 주님께 돌아올 때가 있다. 그 전까지는 돌아오지 않고 계속 죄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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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그런 게 있거든요. 자, 아차! 문제가 생길 때야 아차! 주님께 돌아온 경우 많아. 정신 차리고. 그래서 우리는 매일 정신 차리고 살아야 돼요. 예, 예, 그냥 쓸데없이 강야학교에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아멘. 시간 낭비해봤자 손해예요. 손만 가고 나이만 먹어가고 건진 건 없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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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이죠, 고통. 그래서 오직 성령을 의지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볼까요? 시작. 우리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우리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이, 약속은 성령이 내 안에 오셔야 된다. 성령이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을 모시고 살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만이 오셔야지만이 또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고 삶이 활기차고 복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이 장 잘하는 말씀 볼까요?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성령은 생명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창조주 영이에요. 창조주예요. 창조주 하나님. 쉽게 말하면 성령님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창조주예요. 하나님이에요. 그분 자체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인격을 가지고 계시고 지정을 가지고 계시고 그분은 하나님이란 말이죠. 그 부분만이 죄 사망에 죄 속에서 나오는 사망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을 우리 해방할 수 있단 말이죠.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죄에서 갇혀 살아. 사망에 갇혀 살아. 그러나 성령 오셔야지 죄에서 자유되고 사망에서 자유되고 해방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요. 계속 보면은 로마서 육 장, 칠 장에도 보면은 두 가지 법을 깨달아요. 아, 하나님 사랑하는 법이 있고 죄를 사랑하는 법이 두 가지가 싸우고 있다. 그걸 깨달아요. 이거는 자기 노력으로 해결 안 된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고백해요. 오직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는 오직 성령이 오셔야지 해결되구나. 해방된다는 것을 이걸 깨닫고 기록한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우리 성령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나. 위에 상절을 보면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우리는 연약하잖아요. 우리는 부족하잖아요. 우리 힘이 없잖아요. 성령은 이 부족한 죄인들을 도우러 오셨다는 거예요. 도우러 오셨다는 거예요. 이걸 깨달아야 거예요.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성령님 의지해야지. 내 버릇이 아무리 고치려도 안 고쳐지대요. 애써도 안 되대요. 성령이 오셔야지 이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거예요. 죄와 사망을 고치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우리 기도도 도와준다. 우리 연약함도 도와주고 기도도 도와주고 모든 거 도와 헬퍼가 된다는 거예요. 돕는 성령 하나님, 하나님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 이미 죽었고 성령 능력으로 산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라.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이미 예수와 함께 죽었어요. 이미 끝난 존재예요. 우리 과거는 이미 끝난 존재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새 사람 됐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의 시민권을 가졌고 이제는 믿음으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종교인으로 살지 말아요. 나는 대가리에다가 난 크리스찬이다. 성령을 멀리 팽개치고 멀리 팽개치고. 또 어떤 사람은 그래. 성경 읽으면서 성령을 제껴놓고 자기 생각으로 계속 읽으니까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되는 거야. 아무것도 마음에 닿는 게 없는 거야. 그냥 지식으로 대하는 거야. 지식으로. 성경을 지식으로 대해. 그리고 많이 읽었다. 많이 봤다.
예? 머리로만 된다. 머리, 머리로만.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을 제껴놓고, 성령을 무시해버리고, 성령 의지하지 않고, 열심히 성경만 본다는 거예요. 열심히 성경 읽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은혜가 되던가요? 깨달음이 오던가요? Nothing, 아무것도 아니, 아무것도 안 일어나지. 성령을 모셔드리고 성령 의지하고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살아야죠. 성령 제껴놓고 열심히 성경 읽은대. 그러니까 남는 건 뭐가 남아있어요? 지식만 남고 아무것도 못, 못 깨달아. 허당, 허당. 텅 비어, 텅 비어. 한 말씀을 읽더라도 성령을 의지하여 읽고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성령 함께 있기 원합니다. 성령이 도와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이 그 말씀이 깨달음 오는 것이지 아무것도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수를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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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근데 성령을 가까이 하지 않고 성령 의지하지 않고 예수를 믿어 믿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온다는 거예요. 그냥 맹탕 맹탕. 또 아무것도 못 느낀다는 거예요. 그냥 맹탕 맹탕. 또 마음에 사랑도 못 느낀다는 거예요. 예, 맹탕 맹탕. 성령 의지하지 않으니까. 성령이 오시면 사랑도 느낄 수 있고 모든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못 배웠어도 삶 속에 힘든 문제가 있어도 성령 오시면 다 해결하십니다. 깨닫게. 성령을 제껴놓으니까 그냥 기도할 때만 도와준 성령, 어려울 때만 도와준 성령. 그러니까 성령이 도와주지 못하는 거죠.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거에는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못 박힌 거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십자가의 그 은혜로, 그 은혜, 그 은혜로만 살 수 있다. 그만 중요하다. 이 말씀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성령으로 오셨죠. 창조주가 내 안에 오셨죠. 예수, 그 창조주가 우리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죠. 십자가를 못 박혀서 우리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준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된 것이 성령이거든요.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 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리라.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것은 내 죄에 대해 못 박혔고, 그 다음에 나의 모든 세상에도 못 박혔고, 나의 욕심에 대해서 못 박혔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늘 십자가에 나는 다 모아서 박혔다. 나는 이제는 끝난 존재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의 성령님만이 나를 변화시키고 성령님만의 능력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거거든요. 여기도 그러잖아요. 나에 대해 십자가 못 박혔으니까 세상이 나에 대해 못 박혔고 또한 세상이 내가 그러하리라. 내 죄도 못 박혔고 세상에 대한 것도 못 박혔고 나의 욕심도 다 못 박혔다. 내 안에 사실 오직 예수라는 거예요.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 이 고린도후서 십사 장 십삼 장 사 절 볼까 시작. 그러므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우리 하나님 능력으로 다루셨으니 우리 저와 안에 우리 약하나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 능력으로 저와 함께 달리라. 여기도 봐요. 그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우리 하나님 능력으로 살았다는 거잖아요. 우리도 저희 안에 약하나 너희를 향하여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과 함께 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저 여러분을 변화될 수 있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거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능력으로만 되구나. 내가 변화되고. 그리고 철저히 깨닫고 오늘 기도해 좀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같이 합심기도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무엇이든지 이제 성령께 맡기고 성령 의지하여 기도할 때 이미 십자가를 통해서 다 이룬 것을 믿, 믿으시고 기도하시 바랍니다. 내 질병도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해결해 놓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 또 그 말씀을 들었지만 기도하지만 역사가 아니었다 할지라도 실상은 다 이런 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기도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